김용빈과 진해성, 재하는 2020에서 21년 KBS2 트롯 전국체전 탑8 동기로 처음 만났다. 당시 김용빈은 7년 공백을 깨고 경연에 복귀한 상황이었고 진해성과 재하는 각각 가요 무대와 불후의 명곡 등에서 실력을 인정받던 신예였다. 세 사람은 연습실에서 새벽까지 화음을 맞추며 서로의 약점을 보완했다. 특히 김용빈이 공황장애 약물 부작용으로 고음이 흔들리면 진해성이 발성 교정을 도왔고 재하는 무대 동선을 직접 그려주었다고 알려져 있다. 경연 종료 후 진해성, 재하가 TV조선 미스터 트롯2와 미스트롯 3에 연이어 출전하면서 활동 반경을 넓히자 김용빈은 조용히 체력과 레퍼토리를 다졌다. 2024년 할머니의 유언처럼 남은 도전을 위해 그는 두 친구의 음향감독을 찾아가 최신 인이어 세팅 정보를 공유받았고 재하가 쓰던 아날로그 리버브 세팅을 그대로 적용해 미스터 트롯 3 무대에서 폭발적인 공간감을 만들었다는 후일담이 있다. 2025년 3월 김용빈이 최종 진에 오르자 가장 먼저 대기실로 달려온 사람이 진해성이었다. 세 사람은 투썸 트롯이라는 단체 대화방에서 콘서트 일정과 팬미팅 아이디어를 실시간으로 교환하며 지금도 동행 중이다. 올해 하반기에는 세 명이 함께 부른 역주행 메들리 가요 무대 리메이크 스페셜 디지털 싱글이 예고돼 있어 세 동료의 우정과 시너지가 다시 한번 주목받을 전망이다.